어, 지금 거의 주전으로 나왔죠. 양팀 모두.
그렇습니다. 김태술. 자, 사 쿼터의 첫 번째 공격. 하승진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top에서 다시 석점. 이번엔 짧았습니다. 오, 자, 리바운드 다시 신명호가 따냅니다.
어호. 저것은 하승진이
자, 윌커슨에게 윌커슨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Tap-in 실패.
하하 놓치고 말죠.
박찬희가 빠르게 갑니다. 강병현, 최현민, 하승진이 일단 들어왔습니다. 오세근.
지금 최현민 쪽에 그렇죠. 미스매치예요. 해야죠.
네, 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들어가지 못하네요.
아,
자, 박찬희의 뱅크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다시 박찬희 정면에서 middle range jumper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하승진 따냅니다.
아, 지금 최현민이요. 조금 더 끌어들여서 내줘야 되는데 그냥 내주면은 아무 의미가 없죠.
네, 공격이 매끄럽게 진행되지 못했고 포인트를 얻지 못했습니다. 하승진 쪽으로 투입. 자, 하승진 돌아서면서 뱅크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푸싱이에요. 아무래도 윌리엄스보다는 맥기가 버텨주는 힘이 좀 딸리죠.
네,
자,
맥기 윌리엄스 투입하고 싶을 것 같은 어, 이제 이동남 감독일 텐데요.
네. 어, 그러나 이제 많이 뛰었어요.
네,
자, 지금 푸싱이 됐죠. 아, 하승진 선수는 포물선을 좀 높게 가져가야 됩니다.
네, 오늘 자유투 어, 첫 번째 자유투 매끄럽지 못했거든요.
전반, 네.
하승진. 자, 이번엔 들어갑니다.
<laughs>
스피드가 너무 빠른 거 아닌가요?
아, 빨라요.
네,
지금도 조금 더, 어, 지금 스핀을 좀 많이 잘 줬기 때문에 들어가는데 좀 얕아요.
네. 자, 세 번째 자유투 만에 일단 성공이 됐습니다.
저 보세요. 얕아요.
네, 많이 연습을 하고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네 개 던져서 하나 자유투 성공이 됐습니다.
아주. 네.
오십일 대 사십사입니다. 뒤져 있는 안양 케이지씨. 박찬희, 강병현, 바운드 패스. 자, 오세근 골 밑에서 자, 돌면서 fadeaway 짧았습니다.
외곽까지, 아, 이게 외곽까지 연결이 돼야 돼요. 다 처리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네,
볼은 잘 들어갔습니다만 외곽에 처리가 됩니다.
들어가면 나오고 나왔으면 들어가고 그 다음을 항상 봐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네. 네.
김태술. 자, 윌커슨이 어렵게 볼을 핸들링합니다. 일단 잡아냈습니다. Shot clock 육 초, 오 초로 갑니다. 자, 신명호. 신명호가 직접 파고들면 신명호 레이업!
아, 저게 문제예요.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저렇게 잘해놓고서 말이죠.
네. 자, 박찬희의 레이업. 레이업은 이렇게 하는 것이라 보여주긴 하는데, 아이고, 참 아쉽네요, 신명호.
<laughs> 그러네요. 네. 아, 멋있게 뽑았잖아요.
네. 잘 봤는데 공격 실패. 하지만 박찬희는 공격 성공했습니다. 오십일 대 사십육입니다. 박찬희의 반칙. 박찬희 선수가 파울 트러블에 걸립니다.
네.
파울이 네 개예요.
지금 하승진의 골밑을 점령당해서는 안 되겠다. 이제는 나가, 나가야 되겠다. 지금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하는 어, 그런 마음이겠죠.
네.
윌리엄스가 나옵니다.
자, 박찬희 레이업 성공. 자, 박찬희의 파울 네 개는 부담스러운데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그렇죠.
김태술입니다. 윌커슨. 자, 윌리엄스가 나와 있습니다. 윌커슨, 자, 골밑 쪽 신명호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김태술 점퍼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신명호 보세요.
네, 아, 반칙이 선언되네요. 최현민의 반칙.
참.
아,
그래서 리바운드는 신장으로만 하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네. 자, 신명호 선수가 오늘 포인트는 뭐 별로 없습니다만 오늘 뭐 한 점도 얻어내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이 팀에서의 정말 꾸준 일.
네. 네. 그 역전을 당하지 않는, 어, 그런 그 역할을 해줬어요.
네. 네. 터치아웃이 됩니다. 최현민. 김태술의 inbound 패스. 좌우로 흔들면서 자, 김태술이 들어갑니다. 외곽으로 빼주고 신명호가 던집니다.
어!
들어갔습니다. 신명호.
<laughs>
드디어 들어갑니다.
아, 글쎄요. 뭐 최근에는 그 오픈 삼 점 슛, 어, 그거 잘 들어가요.
네. 네. 자, 기다렸던 일단 득점이 성공이 됐고요. 자, 좁히면서 가는데요. Middle range jumper bank shot으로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윌커슨.
아, 이번엔 참 잘해줬는데 최현민이.
네.
근데 저것이 슈터한테 걸렸어야 되는 건데.
야투 적중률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골 밑에서 들어가지 않고 자, 리바운드 리바운드 윌, 윌리엄스가 따냈습니다. 강병현. 자, 빅 맨들이 없습니다.
아, 패스 좋죠.
Reverse layup 최현민.
네, 이거 얼마나 좋아요.
자, 이번엔 하승진 성공.
아하.
<laughs> 백코트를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빠르게 속공으로 갈 수 있는 찬스로 연결이 됩니다. 이번엔 오세근 스윙하면서 반대쪽으로.
자, 자, 여의치 않으면은 two-man play 하다가 셔-, 최현민 쪽에 가도 돼요.
네. 김태술의 반칙. 김태술 선수. 네.
어, 지금 최현민 괜찮은데요.
자, 최현민을 빼고 김기훈을 투입을 했습니다.
네, 왜냐면 오세근, 어, 윌커슨을 끌어내면 최현민이 그 높이를 갖고 있거든요.
네.
파워를. 지금 그것을 오, 오, 오세근, 아, 오세근한테 그 연결까지 시켜줬잖아요. 슛이 안 들어가서 그렇지.
네. 글쎄요, 선수 교체 조금만 이제 아쉬움이 예, 남아있는 안양 케이지씨입니다.
네.
김기훈, 김태술 앞에 두고 shot clock 삼 초, 이 초. 자, 오세근 던져야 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늦었습니다.
아하.
잘 안 되는데요, 안양 케이지씨가요.
네.
좀 해법을 좀 알려주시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전성현 선수가 투입됐다는 거는 외곽포를 노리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외곽은 뭐 지금 상당히 그 케이지씨가 안양이 활발한 팀 아니겠어요?
네.
김태술, 김지후 오늘 석점수 세 개, 파울 현재 네 개입니다. 그대로 사십오 도 석점 길었습니다.
오우.
리바운드. 자, 누가 loose ball.
<laughs> 아, 어허, 이것도
아, 케이씨씨가 따냈습니다. 아, 이 패스가 아쉬움이 남는. 어, 다시 한번 가로채기. 아, 신명호는 공격권.
<laughs> 지금 투터치 아니라는 그런 사인을 하죠.
네. 앞에서 이제 심판이 있었는데 내가 앞에서 봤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신명호 수비 오늘 대단합니다. 자, 윌리엄스 열려 있는데요. 점퍼 들어가지 않고 이번에는 하승진이 따냈습니다. 이 점수 성공률 너무 떨어지는데요.
네, 지금 그 외곽 슈터는 몰라도 윌리엄스가 저것은 하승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찬스도 감지덕지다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뭐 바람직한 건 아니죠.
네. 네.
자, 어떨까요?
자, 다시 한번. 자, 신명호 열렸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주는 건 이거 본다면 어, 신명호 본인에 대한 이건 무시다, 이런 생각을 하고 던졌던 모양입니다.
어, 이거 뭐 신명호? 네. 그 뭐 몇 점씩 앞서 나가던 거를 예, 추월을, 추격을 안 당한 어, 그런 역할을 해줬던 신명호거든요.
네.
스틸로 인해서 어, 뭐 두 번의 연달아 스-, 스-, 뭐 스틸 뭐 이런 것들 삼 점씩까지 이렇게 놓아주면은 큰 힘이 되는 거죠.
네, 안양 케이지씨의 작전 타임입니다. 이동남 감독입니다.
자, 수비.
In defense, thirteen.
괜찮아, 괜찮아. 근데 좀 라인을 잡아주면서 가야지.
Same, same way.
라인을 좀 잡아주면서 가야지.
Drive, drive, seventeen.
무턱대고 그냥 가니까 그러잖아.
Same.
괜찮아.
That's fine, fine.
공격을. 리온, 괜찮, 괜찮다고.
That's all good. It's all good.
Back해, back.
Back, the next offense back.
어. Back을 해.
Back.
어. 아, 아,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타일러가 일 대일 안 와도 된다고 자기가 일 대일 맞겠다고 하네.
어, 어. 그럼 help 안 가.
자, eleven, regular one on one.
하나 남아서, 어, help 안 가. 오케이. 어, 오케이.
타일러는 자기 일 대일 하겠다고.
어. 이제를 맞게 냅두고 일단, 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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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줘. 어, 어, 바꿔주고, 수비 바꿔주고. 일단, 밀고, 네. 밀어서, 우리 찬스 한번 던지라고.
The first transition, I want to see.
네. 오케이. 트리플에서 너 둘 해치갔을 때 튀어나오고, 어, 찬스 나면 던지고, 어. 수비 좀 적극적으로 해보고.
Aggressive defense.
자, 이거 백이라는 사인이 나왔거든요. 어, 그러면 뒤쪽이라는 건데, 예, 그래서 이제 그건 사인이기 때문에, 예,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
네.
어찌됐건 말이죠. 네, 지금 신명호.
신명호 선수에게 오늘은 하늘이 많은 걸 허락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하하.
오늘 석점차 두 개 성공, 그리고 수비에서 좋은 그 에, 가로채기가 또 있었고요.
네.
흐름의 고비고비마다 지금 신명호 선수가 두드러지고 있어요.
그렇죠. 오늘도 역시, 예, 신명호가 신명나게 합니다.
네.
자,
더블팀 다시 들어와서 네.
강병현입니다.
자, 백이라는 공격 방법이 어떤 걸까요?
오세근의 스크린, 자, 열려있는데요. 반대쪽으로 열어줬습니다. 김기훈의 석점 들어갑니다. 코너에서 석점수 성공.
네. 어쨌든 공, 좋은 공격 방법이에요.
네. 자, 지시했던 패턴이 성공이 됐습니다. 여덟 점 차. 삼 점슛 여덟 개, 그리고 세 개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밑 쪽으로 하승진 쪽으로 왔습니다. 하승진! 오세근의 반칙.
네, 확실히 윌리엄스보다 오세근이 버티는 힘이 약한 건데, 이거는 어떤 작전이냐면은 투입되게 놔두고 윌리엄스가 도움 수비를 들어가는데 그런 작전도 아닌가 봐요. 오세근이 파울한 거 보면은.
네.
예, 저것은 그냥 안으로 몰아넣는 것도, 그래서 아, 윌리엄스가 직접 맞는 게 아니라 자유투 한번 보실까요? 어우, 네.
들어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세근이 버텨주고 윌리엄스가 더블팀 들어가서 함정에 몰아넣는, 에, 그런까지는 보지 못했어요. 파울이 나고 말았네요.
네. 오늘 여덟 점째 득점했고요. 자, 아홉 점째 득점.
어, 이제 점점 찾아가네요.
네. 자, 열 점 차가 됐습니다. 시간은 뭐 아직 충분하긴 합니다만은 안양 케이지씨 어, 외곽포가 좀 필요한 상황. 일단 전성현을 투입했다는 것 자체가 그걸 노리겠다는 점인데요.
그렇죠.
김기훈, 오세근입니다. 자, 윌리엄스 스크린 받으면서 그대로 점프 슛 성공.
뭐 외곽슛 참 날카로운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전성현 석점 슛이 좋은 선수인데요. 두 점 슛으로 점수를 일단 만회합니다. 김지후 바운스 패스, 자, 들어갔습니다. 윌리엄스와 일 대 윌커슨의 훅슛 짧았습니다.
무리죠.
윌리엄스
무리예요. 더 외곽으로 내줬어야 돼요.
추격의 분위기입니다. 다시 한번 전성현 성공!
그렇죠.
따라갑니다. 안양 케이지씨.
네. 자, 이것이 어이없는 공격은 이런 결과를 나타낸다는 것을 보여줬고, 그것을 가차없이 처리하는 안양도 좋았죠.
이동남 감독의 선수 교체, 전성현이 그 역할을 해줬고요. 자, 위기를 맞고 있는 허재 감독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잘 빼줬고 사십오 도 깔끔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이 상황에서 허재 감독은 어떤 작전을 지시하게 될까요?
일단 어이없는 공격 실책을 하지 말라.
네.
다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디펜스를.
상대는
오펜스는 또 들어와가지고 그냥 한 번 공격에 끝나버리잖아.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움직여 돌아오잖아, 외곽에서. 내가 아까 뭐였어? 파울이 팀 파울이 나왔다고 몇 번 얘기해.
자기 아처는 자기 메타가 그거 그냥 찾아가 버려. 속구를 계속 맡겨줘. 어?
네. 아, 허재 감독이 저렇게 격앙되게 얘기한다는 거 오늘 경기 잡을 수 있다는 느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 지금 파울도 할 수 없는 공격을 허용한 거 아니겠어요? 어, 팀 파울이 지금 하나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좀 파울도 못하는 그런 거는 왜 그러냐면 공격이 어이없는 공격을 했기 때문에 예, 한 번 공격이 끝나잖아 이런 얘기예요. 아, 좀 더 원활히 돌려서 슛이 불발되더라도 수비 전환이 될 수 있는 공격으로 어, 해야 되는 거죠.
네. 자, 신명호 선수가 오늘 팀의 아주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고는 있는데요. 육십일 대 오십육. 어, 전성현의 두 번의 포인트 다섯 점이 한꺼번에 만들어지면서 안양 케이지씨가 바짝 또 따라 붙었습니다. 아, 역시 이제 삼 점포가 아주 중요한 시점으로 다가왔는데요. 사 쿼터 남은 시간은 사 분 십이 초. 승부의 향방은 아직까지 알 수 없습니다.
네. 아, 지금 이 시간대가 상당히 중요한 시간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안양 케이지씨도 이제 흐름을 한껏 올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신명호. 하승진의 투입이 되지 않았고 김태술에게 갑니다.
High-low.
자, 하승진에게 투입이 될까요? 사이드에서 신명호가 들어갑니다. 신명호 외곽으로 빼주고 김지호의 석점 성공!
아우.
김지호 오늘 네 개째입니다.
네. High-low 게임으로 해서 안으로 몰아놓고 외곽에서 돌파해서 킥 아웃이 나가죠.
네. 육십사 대 오십육, 여덟 점 차. 김기윤. 자, 스크린 줄듯 말듯 하면서 그대로 골밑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높아요, 높이가.
김태술, 강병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템포를 조절하면서 네, 세트 오펜스 윌커슨.
네, 잘했죠. 네.
자, 하승진 쪽으로 투입이 됩니다. 하승진 다시 한번 tap-in 성공.
<laughs> 자, 이게 뭐 하이 포스트와 로우 포스트가 아니, 아니더라도 이게 일종의 high-low 게임이죠.
네,
바깥쪽 외곽의 그 미들 라인에서 장신자 둘이서 게임하는 거죠.
다시 열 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자, 전성현 다시 한번 그대로 어, 뱅크 샷 성공.
네, 역시 날카로워요. 저것은 이제 뭐냐면 하승진 선수가 그 어, 해치백이라고 그 도움 수비를 줬다가 빠지는 게 그렇게 매끄럽지 못하거든요.
네.
아무래도 몸이 몸집이 크다 보니까 그걸 노린 거죠.
자, 전성현이 지금 사 쿼터에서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윌커슨이 페인트 지역 들어갔고 그대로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리바운드 뒤에서 반칙 윌커슨.
네, 유한 파울이에요. 속공에 이어지는.
네. 아, 이게 파울 하라고 했는데 또 여기서 하는 바람에 이게 삼 점 플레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이게 넉, 넉점까지 될 수 있죠.
삼 점 내지는 사 점까지도 될 수 있죠. 네.
네. 윌커슨 파울도 이게 하는 타이밍이 중요하네요.
네, 하진, 네, 하승진 선수가 툭 치면서 위로를 하죠.
네.
자, 저런 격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네.
본인이 상당히 그 침체될 수가 있거든요.
네.
괜찮다 하는 어, 저런 하승진의 모습 좋습니다.
지금 이 분위기에서는 케이지씨는 전성현을 계속해서 좀 살려줘야 되고요. 그러면서 다른 매끄러운 플레이로 가야 되고, 어, 케이씨씨는 뭐 현재로서는 전성현을 좀 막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면 네, 그렇죠. 이런 수비는 하승진 보고 hedge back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주변에서 sagging을 해서 옆에 있는 선수가 외곽 선수가 이렇게 도와줬다가 빠져야 됩니다.
네.
수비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 거예요.
육십육 대 오십구입니다. 뒤져 있는 케이지씨.
열심히 돌아갑니다.
자, 그대로 점프슛 들어갑니다.
아허.
자, 이...
지금 신명호가 도와줬긴 해도 지금 흐름을 완전히 탔어요.
네. 네. 육십육 대 육십일, 다시 다섯 점 차.
그럼 저에 대한 수비 에, 대책이 필요한 거죠.
김태술. 자, 더블팀 들어가면서 자, 윌커슨의 골밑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오세근입니다.
네, 오세근 강해요.
자, 이번에 공격자 반칙 선언이 됩니다.
아, 이거는
강병현. 아. 자, 이 판정은 안양 케이지씨로서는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판정인데요.
아, 완전히 지금 일 분 오십일 초.
네.
이 상당히 기로에 서 있었던 건데, 네.
여기 팀 파울이 들어가거든요.
거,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제 왼팔로 밀었다는.
네, 왼팔을 네, 좀 활용, 사용을 했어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좀 예, 몸싸움이 있는 건 그, 어, 많이 그 휘슬을 불지 않았거든요, 오늘은.
그렇죠. 그거는 이제, 예, 골 밑에서의, 그 score area에서의 좀 아쉬움이 있을 거예요.
이동남 감독으로서는 정말 중요한 순간이라서 강하게 좀 어필을 하는 상황인데요. 조금 더 이제 날카롭게 보고 조금 그 예민하게 본다면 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하죠.
네. 아, 그렇죠.
네. 하지만 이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약간의 몸싸움이 어느 정도 허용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벤치 파울까지 먹었어요.
어, 이거 크네요.
왜냐하면 어필은 주장이 하게 돼 있는데 벤치에서 어필하는 바람에 자유투 하나까지 허용으로 하네요.
네.
지금 일 분 오십일 초 상당히 지금 어, 안양으로서는 안타까운 입장이네요.
네. 자, 육십칠 대 육십일로 벌어져 공격권 넘어갔습니다. 전주 케이씨씨로서는 아주 좋은 분위기가 다시 이어집니다. 사이드로 빼주면서 코너에서 자, 이번에는
아, 이번에 말이죠.
들어왔는데요.
하승진 선수의 스크린 파울인데 이게 들어갔어요.
하승진의 반칙이네요. 네. 네.
<laughs>
아, 참 묘하네요.
지금 김지우예요, 김지우.
이게 또 상황이요.
<laughs> 오늘 그 외곽슛 진짜 좋네요.
네.
자, 보세요.
자, 김, 네.
움직였죠? 살짝.
그냥 지금은 놔둬도 못 쫓아갔어요. 뭐 좀 욕심을 냈죠. 확실하게 걸어주겠다는 그 센터의 또 역할이기도 한데,
그렇습니다. 네. 자, 하필이면 또 김지우 선수가 삼 점 슛이 성공이 됐는데 카운트로 인정이 되지 않는 상황으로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일 분 삼십구 초를 남겨두고 안양 케이지씨의 작전 타임입니다.
K B, Pretty Boy, Leon.
줘봐.
Pretty Boy, Leon, Leon on the elbow.
뒤 나가서, 뒤 나가서.
Oh, you goes out of bounds.
에이, 삼 번 병현이 뛰어줘, 뛰어줘.
Pretty Boy, Pretty Boy, uh, no, K B uses screen.
어. 뛰어서 돌아가고, 뛰어서 돌아가고.
Cars, please out.
자, 세근이, 세근이.
Oh,
이거 주지 말고 이 번이 오 번 스크린 가서
two sets of screen. You, you're gonna use screen set by Pretty Boy.
오 번 백하지. 어, 리온이요? 어, 리온. 세근이가 사 번이야. 자, 볼 주면 기훈이가 좀 들어갔다가, 아니, 성현이가 들어갔다가, 자, 세근아, 리온 볼 잡으면 기훈이, 세근이 백 스크린 요거 봐주는 거 아니면 팍!
Four, I mean, oh, it's four. All pops out. You, Pretty Boy's in. Uh, you meet out, you meet out. Back screen.
요거. 오케이?
So you use the screen set by uh, Pretty Boy and meet out.
너 잡으면 안 돼. 너, 너는 가져 리온이가 깨야 돼.
얘가 meet out 할까 얘가.
이 번이 리온 걸고 리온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오라고.
Leon, Leon meet out. You use screen set by Pretty Boy.
나왔다가 성현이가 세근이 백 스크린 봐준 다음에 나오는 거 보던지 세근이 보던지.
You meet out there. Pretty Boy. Pretty Boy set the screen for O. Up screen.
오케이? 리온을 줘야 돼. 리온이 팍.
네. 결국은 그 스크린을 이용해서 외곽슛을 얻어내는데 지금 리온 쪽에 볼을 하고 거기서 외곽슛이 안 됐을 땐 오세근 또 공격력이 좋잖아요. 그 오세근까지도 보자는 거죠. 자, 보세요.
네. 자, 사 쿼터 추격의 발판을 에, 마련하면서 기름을 끼얹었습니다.
뭐
전성현의 어, 슛감과 아주 고강도입니다.
하하. 지금은 마지막 슛은 거의 그 floater 비슷하게.
네. 네.
자, 보세요.
자, 윌리엄스.
그렇죠? 이렇게 잡아주죠.
오, 가로채기 김태술.
아하! 아,
자, 여기서 유언 파울이 나오네요.
보세요. 지금 윌리엄스한테 볼을 주고 오세근이 반대편에서 스크린에서 외곽슛과 오세근의 그, 어, 스크린, 예, 롤 그걸 노렸는데 거기서 이 패스만 쳐다보다가 볼 그 터치하는 걸 못, 아, 그걸 놓치고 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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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주 재치 있게 에, 빠른 손놀림으로 김태술이 이제 가로채기를 했는데, 이게 가장 그 감독이 좀 예, 마음이 안 좋을 때가 작전 타임 다 하고 나서 작전 다 짜고 나왔는데 여기서 턴오버 할 때죠.
네. 그렇죠. 제대로 돌아갔어요. 제대로 돌아갔어요.
네.
지금 예상대로 오세근이 스크린 걸어주고 윌리엄 쪽에 볼을 투입하고 제대로 돌았는데 그걸 함부로 하고 마네요.
네. 자, 육십팔 대 육십일. 시간은 일 분 이십사 초. 반대쪽으로 일단 넘겨줬습니다. 김지우 다시 한번 신명호와 베이스라인 돌파합니다. 신명호 빼주고 윌커슨의 two-hand 덩크.
어!
십.
신명호 오늘 별거 다 하네요.
네. <laughs>
지금 룸 서비스에 저거는 완전히 아주 맛있는, 맛있게 먹여주는 거죠.
네. 자, 이번에는 김태술의 반칙, 반칙으로 끊었는데요. 자, 윌커슨이 스무 점, 윌리엄스가 여섯 점 득점에서 오늘 외국인 선수의 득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칠십 대 육십일, 아홉 점 차. 시간이 어, 좀 터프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어, 대단합니다.
네. 네.
신명호. 윌커슨의 two-hand 덩크의 마무리. 어, 자, 이번에는 김태술 선수의 반칙 삼 점 슛 라인이거든요, 지금.
<laughs> 네, 삼 점 슛이에요.
네.
근데 이제 지금 김태술의 그 어필은 본인이 슈터가 전성현이 이제 그 슛 쏘고 난 다음에, 아, 김기훈이죠?
네.
네. 그, 어, 오버 동작이다 이렇게 어필을 하는데,
시간은 일 분 팔 초가 남아 있습니다. 자유투 세 개. 김태술 선수가 계속해서 <laughs> 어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심판은 옆구리가 닿다 이렇게 판정을 하는 거죠.
네. 자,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했고 지금 자유투 하나하나 너무나 소중한 상황입니다. 하나 더 성공시키면 이제 여섯 점 차. 아, 시간의 압박이 분명 안양 케이지씨에게는 지금 오고 있는 시간대가 됐습니다.
있습니다. 이십사 초를 다 돌리, 돌리게 되면은, 아허, 이거, 이거, 이거.
자, 리바운드. 자, 여기서 그대로 경기 진행이 됩니다.
아하.
김지우, 김지우가 잡았다 다시 놓치고, 어, 살려냈습니다.
어!
김지우.
이거 사실 이런 패스는 안 되는 거예요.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네.
그 살려내는 <laughs> 김지우입니다.
지금 <laughs> 아슬아슬합니다.
그렇습니다.
허재 감독이 깜짝깜짝 놀래고 있습니다. 전성현의 반칙.
네, 이 김태.
지금 여기서 턴오버가 나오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면 저거 만약 김지우가 살려내지 못했다면은 <laughs> 아마
네. <laughs> 지금 승패에서 아주 중요한 상황이 될 뻔했어요.
지금 윌커슨 그 레이저 맞고 아마 오늘 뻗을지도 몰랐, 몰랐을 뻔했어요.
자, 레이저가 한번 강하게 나갔는데요.
네.
자, 일단 어, 팀 반칙이 걸려있는 상황이고요. 반칙에서 김태술의 자유투. 점수는 일곱 점 차 앞서 있는 케이씨씨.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이 김태술한테 걸립니다.
네.
파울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하승진한테 파울을 어, 허자니 시간을 다 보낼 것 같고.
오늘 열 점째 득점. 김태술 선수가 이렇게 한 두 자릿수 때 득점을 하게 되면 팀이 성적이 상당히 그동안 이게 좋아졌어요.
맞아요. 득점이 올라가면은 어시스트도 많이 나오게 돼 있어요.
네. 네. 자, 강병현. 자, 이제 빠르게 좀 공격을 가져가야 되는 케이지씨입니다. 자, 석점포도 지금 가동이 돼야 되고요. 자, 김기훈. 자, 김기훈 들어갑니다. 코너에서 다시 그대로 전성현. 아, 이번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마음이 좀 조급해지는 시간이 됐습니다. 케이지씨. 시간이 이제 이십오 초, 이십사 초. 자, 이렇게 되면은 승부가 좀 기울었죠.
자, 이제는 뭐 파울 작전도 의미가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된 거죠.
네. 칠십이 대 육십삼. 자, 시간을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 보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남은 시간은 이제 육 초, 오 초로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슛 전성현의 슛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해서 칠십이 대 육십삼으로 안양 케이지씨와 전주 케이씨씨의 오 라운드는 전주 케이씨씨가 승리를 거두면서 삼 연패에서 벗어납니다.